자, 보시죠. 자, 내가 지금 작업하고 있는 창을 먼저 여세요.
네.
그거잖아요. 그걸 먼저 프로젝트라고 해요, 우리가. 이 모든 게 하나하나의 프로젝트예요. 여기서 빈, 빈 거를 하나 여세요. 그럼 비, 빈 땅이 하나 생기잖아요. 이 맨 땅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열면은 이게 왔다 갔다 해서 안 돼요. 그럼 작업 못 해요. 여기에서 이걸 열어놓은 상태에서 프로젝트를 누르세요. 프로젝트를 누르시면은 내가 작업한 것들이 여기 다 나와요. 이게.
네.
그러니까 이 중에서 디자인을 하든지 폴더를 찾든지 하면 돼요. 근데 웬만하면 폴더에 넣어 달라고 말씀드렸는데 안 되면 디자인하면 여기에 내가 기존에 작업한 것들 밑에 다 떠요. 이렇게 쭉 찾으시면 되고요. 두 번째 폴더는 여기 넣, 넣어 놓은 게 있으면 여기 있잖아요.
네.
여기 중에서 이거하고 내가 작업한 걸 여기서 찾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지금 찾기 힘드니까 미리 얘를 찾아 놓으셔야 돼요.
음,
그래서 이 이름을 바꾸셔야 돼요.
네.
기본적으로. 이름 바꾸는 건 쉬워요.
음,
여기, 여기 들어가서 이름 바꾸면 돼요. 여기.
네.
엄지 미운 오리 공육이육이잖아요. 얘를 이제 바꿔도 똑같아요. 공칠일일인가요? 이렇게 되면 바뀌는 거예요, 여기가. 이렇게 바뀐 게 여기 오시면은 얘를 클릭하시고요. 이, 여기 중에서 내가 작업한 거를 여기다 하나씩 클릭해서 집어넣으면 돼요. 여기서 이렇게 놓으면 여기 들어오잖아요.
음,
바로 이렇게. 그죠? 아까 하신 대로.
네.
되셨어요?
네.
자, 다시요. 내 걸 먼저 여세요. 내가 작업하고 있는 이 공동이잖아요. 여기 요거, 요거는 요, 이게 돼야지 일이 돼요. 아니면 템플릿 아니면은 얘를 가지고 대표님이 다운로드를 시키셔서 이게 아니고 이렇게 템플릿 링크라고 있어요. 얘를 복사를 만들어요. 그럼 얘를 만들잖아요. 복사해요. 얘를 주시면 돼요. 얘를 주시면은 우리가 작업해 드려도 돼요. 제가 우리 그 작가방에 올려드릴게요. 백, 백십오 분인데 이걸 주시면 저희가 작업해 드리면 돼요. 안 되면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래도 자꾸 해보셔야 돼요. 다시요. 한 창을 여신 다음에 여기서 내가 여기 폴더에서 찾아야 돼요.
네.
뭐 이걸 찾아야 돼요. 근데 작아서 잘 안 보이잖아요, 이게. 그래서 이 찾기가 쉽지 않은 거예요, 이게. 그쵸? 이 집어넣으면 돼요. 아니면은 두 개를 띄워놓고, 두 개를, 이번엔 두 개를 띄워놓고, 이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잘 안 보이잖아요, 지금. 알면 집어넣으면 되는데, 여기서 얘를 그냥 복사를 하세요, 이렇게. 하나씩. 몇 페이지 안 되잖아요. 복사해서 이렇게 가지고 오세요. 여기다 갖다 붙이면 돼요. 컨트롤 V 이렇게 하면 들어올 거예요. 안 들어오나요? 왜 안 들어올까요? 들어와야 정상이에요.
복사를 잘못해서 그렇죠.
그래요? 다시 복사를 이렇게.
<laughs> 다른 거 복사하셨어요.
그럼 이렇게 복사하고. 자, 이렇게 복사해서
그렇게 하면 안 들어가요, 대표님. 그거는 저기니까 블록 <laughs> 잡아주셔야죠. 그 폰트이기 때문에 전체를 잡아주셔야 되는 거예요.
어, 블록도 잡았는데요. 자, 이렇게요. 그죠? 아이,
우클릭 복사. 네.
이렇게 한 다음에,
그냥 하면 백지 상태로 가는 거죠.
자, 이렇게 됐잖아요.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보셨죠? 그렇죠? 여기서 복사를 하신 다음에 이렇게 해도 돼요. 몇, 몇 페이지 안 되잖아요. 이거. 이거 복사하는 거예요, 이거. 요거. 우리 백전 대표님이 저 놀려먹는 재미로 사는 거 있잖아요. 범위 정해서 우클릭, 복사, 그리고 다른 데 가요. 어디로 가요? 이번엔 이리 가요. 맞잖아요. 이제 어디가 뭔지 몰라요. 또, 또 갖다 붙이면 돼, 이렇게. 그죠? 이 크기 신경 쓰지 마시고,
그렇게 붙이면은 대표님 다시 다시 알려주세요. 그렇게 붙이면은 이중일이 돼요. 제가 그렇게 복, 복사하라고 하지 않았잖아요. 다시 갈게요.
그럼 어떻게 해요? 예,
다시 다시 가주세요.
여기.
거기를 긁지 말고 밖에서 밖에서 긁으시라고. 밖에서 밖에서 잡으시라고. 네.
이렇게, 우클릭, 복사.
네. 그 전체를 다 잡으셔야지. 아니, 그러면 반밖에 안 잡혔잖아요.
자, 여기서
그러면은 앞부분에서부터 잡으셔야죠. 예.
이렇게.
그쵸.
하여튼 그래서 우클릭해서 복사하고, 그 다음에
우클릭. 복사 안 하셨잖아.
뭘로 이제 됐는지 안 됐는지 모르지 뭐.
하셨어요?
됐잖아요.
예. 그러면은 이 주- 작업을 그대로 오니까 작업을 안 해도 되는데 아까 같이 방식으로 하면 뭐 또 폰트 맞히고 또 글자 맞히고 왜 그렇게 복잡하게 하면 안 돼요?
예. 응. 오케이, 오케이. 자, 다시요. 아는 게 없어서. 자, 다시요. 여기서 바깥에서 이렇게 범위를 이렇게
추가를 하고.
네?
긁으래요. 여기까지 갈게요, 그러면. 이게 배울 때는 안 꽂고 치사해도 견뎌야 돼요.
<laughs> 그렇게 긁-
괜찮습니다. 컨트롤 V. 이번엔 이미지까지 오네요. 그쵸? 이렇게 하시면.
다 긁었으니까 다 긁으면은 그렇게 오니까 한 번에 긁어갖고 오시면 돼요.
아, 아무튼 간에, 자, 여기까지만 녹화하면 되니까, 딴 분도 올려드릴 테니까 보시고요. 이거 얼마 안 되니까. 이게 다예요, 우리가 하는 거.
알겠습니다.
근데 안 되면은 그냥 있어요.
안 되지 않아요. 되니까 된다는 전제로 해주세요. 안 되는 게 어디 있어요, 거기가.
네, 됩니다.
대표님이 저 삼 년 동안 놀려 먹었으면서 제가 놀렸다 그러세요? <laughs>
원래 그런 거 인생이. 어, 엄지가 양지되고 상전이가 벽해가 되는 거예요.
삼 년 동안 놀려 먹었.
아무튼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요거 끝. 이제 한자 분석.
네.
아, 녹화 중지하는 건데. 지금 녹음.